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일 화요일 손상TV 십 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어제 월요일 몸이 좀 고돼서 하루를 쉬었더니 얼마나 전화가 <laughs> 많이 오는지 쉴 수가 없어요. 물론 많은 분들이 갑자기 안 보이니까 걱정이 돼서 또 제가 방송에서 지금 컨디션 너무 안 좋다, 몸살이 왔다 이러니까 걱정하신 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화해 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이제 완벽히 한 구십팔 퍼센트까지 돌아온 것 같아요. 아직도 얼굴에 약간 학기가 빠진 거 보니까 요거는 부산 집회를 시작으로 아마 금요일까지 부산, 울산, 대구, 대전, 광화문, 또 광양군을 할 수밖에 없는, 이 국민들이 빨리 깨어나야 되는데 이런 상황을 보다 안 깨어나니까 저런 좌파들의 선전 선동에 속아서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오늘 이 방송은 우리 모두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우리 사회의 고질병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대로 가면 쪽수 많은 정당, 이 좌파들이 하고 싶은 대로 나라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무정부 상황이 툭하면 만들어질 것이다. 범죄 혐의가 덕지덕지 붙은 이재명, 문재인, 조국 등등등등등 이 좌파들은 모조리 풀어놓고 아직 죄의 유무도 판단되지 않은 대통령을 내란죄라는 좋은 글씨를 붙여놓고 언론과 수사기관이 야당의 주장에 춤을 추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아직 수사도 안 해봤고 내란죄 성립 여부조차도 불분명한 상태에서 현직 대통령을 출국금지시키는 이 더 황당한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오동운 처장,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 박세현 본부장, 경찰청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우종수 단장은 내란죄와 관련해서 나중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보시고 만약에 내란죄가 적용이 안 됐을 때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수처, 검찰, 경찰이 수사 주체를 놓고 옥신각신하는 통에 마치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를 범한 것으로 국민들에게는 그대로 각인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말이 틀리지 않잖아요. 에? 아직도 내란죄가 확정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니 건이 내 건이 하다가 결국은 언론이 그걸 계속 받았으니까 국민들은 아, 내란죄가, 내란죄가 있나 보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또 공수처가 얘기할 때도 보면 내란 혐의 수사에 검찰이 해도 내란 직권남용 모두 수사, 경찰이 해도 내란죄 수사죠. 그러니까 저거들끼리 수사 주체를 놓고 싸우면서 계속해서 언론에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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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무지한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를 접근하고 인식을 그렇게 해버리는 거야. 이거 책임지라는 거야. 더욱이 공수처, 검찰, 경찰이 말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수사는 보시다시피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를 외부로 발설을 해서 또다시 윤 대통령이 내란을 저지른 것처럼 확인사살까지 한 셈이 된 겁니다. 봐야지. 저거들끼리도 이런 게 제대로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걸 공개적으로 언론에 나오도록 싸우고 자빠졌으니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책임지라 해서 내가 분명히요. 결국 이들 수사기관들끼리 수사 주체를 놓고 옥신각신하다 보니까 결국 윤석열 대통령만 내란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국민들의 머릿속에 쐐기를 박는 꼴이 된 겁니다. 이 문제는 분명히 갑론을박이 있고 공수처, 검찰, 경찰의 선입견과는 달리 내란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는 법조인들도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수사도 시작되기 전에 내란 딱지를 붙이냐 이겁니다. 이 내란 딱지를 가장 먼저 붙인 원흉을 찾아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식이면 그냥 아무나 갖다가 내란 수괴란 딱지를 붙여서 그냥 고발하면 온 언론에 내란 수괴 혐의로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일 아침에 내가 제가 만약에 내일 아침에 내란 수괴 이재명, 내란 수괴 조국, 내란 수괴 문재인 이래가 예를 들어 고발, 고발을 했다. 그러면 검찰이 내란 수괴 혐의로 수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나? 말이 안 되는 거는 검찰이 됐든 경찰이 됐든 공수처가 됐든 그거는 잘라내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언론들이 기레기들이 아이고 좋구나 하고 앞다투어서 내란 내란죄를 제멋대로 제목에 갖다 붙이고 방송 패널들까지도 정신 빠진 인간들처럼 마치 그 내란이 사실인 것처럼 방송에서 나불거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예전에 뭐 이천십육 년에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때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선전 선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가짜뉴스를 각인시키는 겁니다. 급기야 야당 정당들까지도 시내다 내건 현수막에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 <laughs> 반란 수괴, 내란 수괴 아주 신이 났어요. 따라서 아직 수사 결과도 재판 결과도 정확한 판단도 없는 상황에서 내란을 기정사실화한 정치인들은 물론이고 공수처 오동운 처장, 검찰 비상계엄 특수원 박세현 본부장, 경찰청 비상계엄 특수단 우종수 단장, 기레기 언론들, 방송 패널들, 수괴, 현수막을 건 정당들까지 만약 수사건 뭐건 내란이 아니라고 결과가 나오면 우파 시민단체 모든 법조인들을 한군데 모아서 모조리 고발을 통해 그 책임을 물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감성적으로 부딪힐 문제가 아니잖아요. 국가의 대통령 하나를 범죄자로 만드느냐 아니냐를 놓고 있는데 어거지가 통한다면 이게 나라입니까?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봅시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을 어떻게 법적으로 판단을 한단 말입니까? 비상계엄은 대통령이 판단하고 대통령이 실행하는 그런 계엄이기 때문에 정치적 판단은 가능하겠지만 법적 판단은 무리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법을 전공하지 않는 저도 오랜 기자생활 속에 터득한 건데 이게 무리라고 보는 겁니다. 설령 법적으로 판단을 한다고 해도 헌법 제팔십구 조에는 계엄령 같은 비상조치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이 같은 절차를 거쳤다면 요건에는 별 문제가 없다고 보는 헌법학자들이 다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누가 판단합니까? 공수처 합니까? 아니면 검찰과 경찰이 합니까? 이 판단은 대통령 밖에는 판단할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그동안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의 입법 폭거가 행정기능과 사법기능을 마비시키는 탄핵 남발, 나아가 국가 살림을 사는 내년 예산까지 단독 처리하는 것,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대통령 본인은 이런 행위들을 입법, 사법, 행정을 무력화시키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실제 이런 당위성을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삼 일 밝힌 계엄 관련 긴급 대국민 담화에 조목조목 잘 표시해놓고 있습니다. 먼저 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는 범죄자 소굴이 됐다면서 사법행정이 마비됐다고 합니다. 더더욱이나 내년 국가 살림살이 살아야 될 국가 예산까지 삭감을 해서 국가 본질적 기능을 훼손하고 예산 폭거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가 재능을 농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건과 절차에는 하자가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제가 벌써 이 방송을 몇 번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란죄 이게 아무나 갖다 붙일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못 선례를 남겨놓으면 큰일 날 일이에요. 혹시 국민들 중에는 십이 십이와 헷갈린 분들도 있을 것인데 십이 십이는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저지른 행위에 대해서 처벌한 것입니다. 그것도 안 되는 걸 좌파들이 어거지로 특별을 만들어서 끼워 맞춘 거예요. 그러나 이번 비상계엄은 국가를 통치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더 이상 야당의 입법 폭거를 제압하지 않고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헌정 질서를 바로잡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임에도 난데없이 내란이라는 주홍글씨를 선제적으로 붙인 이유가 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수처, 검찰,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적용한 내란 혐의는 무슨 근거인지 이 세 곳에서 한번 밝혀보라는 겁니다. 공수처와 검찰과 경찰이 내란 혐의를 무슨 근거로 내세웠는지 이걸 먼저 한번 밝혀보라. 그게 가장 이상적인 부처가 이 사건을 수사를 해야 되는 거지. 뭐 수사할 이유도 없지만 수사를 한다면 그 원인을 제대로 알고 있는 또 정확한 근거를 갖고 있는 기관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지 기분대로 야당 좋아하는 한쪽에서는 그냥 야당 말만 듣고 수사하고 또 여론에 이끌리는 이런 인간들이 있는 데는 또 여론에 휩쓸려야 그래야 되고 또 출세를 위해서 싹 붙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판단을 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적용한 내란 혐의를 무슨 근거로 붙였는지 이걸 밝혀보라는 겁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법조인 출신 황교안 전 총리가 한 방송에서 진행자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혐의 피의자로 입건해서 수사 중인 검찰이 직권남용죄를 통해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맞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황교안 전 총리가 잘못된 것이다. 아주 강력하게 일축했습니다. 황교안 총리는 직권남용죄도 안 되고 내란죄도 안 된다면서 직권남용죄는 대통령 재직 중에 수사할 수 없다고 헌법에 되어 있고 내란죄는 국가 변란이나 국헌문란의 목적으로 해야 하는데 대통령이 왜 그렇게 하겠느냐 반문을 제기한 겁니다. 또 진행자가 목적범에 있어서 목적을 입증하지 못한다면 결국 수사로 마무리될 것인지 혹은 재판까지 가게 될 것인지 이렇게 물었더니 황교안 전 총리는 결국 기소도 못하지만 기소가 한다고 해도 무죄가 나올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곡된 법원의 판단이 나오면 그건 반드시 역사의 심판이 날 것이고 그전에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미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황교안 전 총리가 우려하듯이 이런 현상이 오면 야, 나라 볼만하겠습니다. 에? 황 전 총리는 그러면서 만약 그런 판단하면 법은 무너뜨려야 한다면서 이렇게 막 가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검찰이 수사하는 직권남용죄는 사실 검찰 수사 대상도 아니라고 꼬집었습니다. 한 전 총리는 그러면서 내가 법조인이라며 문재인 정권 당시 법치가 망가졌다. 그 잔재가 남아있는 것 같다. 검찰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판사 출신 헌법학자인 신평 변호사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한번 깠는데 오늘은 또 제대로 된 말을 했어요.
이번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하는지 세 가지 측면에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첫째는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가? 계엄법 제이 조 이 항 요건에 해당 여부. 둘째는 헌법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였는가? 형법 제구십일 조 국한물론 여부. 세 번째, 군인들의 행동이 폭력적인 폭동이었는가? 형법 제팔십칠 조 해당 여부를 따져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평 변호사는 이 세 가지가 모두 인정돼야 비로소 내란죄의 구성요건을 충족한다면서 이에 관한 논의가 제대로 일어나지도 않은 채 비상계엄은 곧 내란죄라고 단정짓는 것은 위험하다! 위험하다고 지적을 한 겁니다. 이 신평 변호사가 위험하다고 한 거요. 그러면서 신 변호사는 최근 진행 중인 대통령 탄핵 논의에 대해서 중요한 쟁점들을 무시한 채 너무나 성급하게 그리고 어설프게 진행되고 있다면서 우려를 표명한 후에 미국의 최근 트럼프 대 미국 판결 사례를 참고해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당시 대통령 선거에 진 트럼프 대통령의 명백한 사주하에 폭도들이 국회 의사당에 난입해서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한 바이든 당선자의 당선을 공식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란 사건이 발생해서 다섯 명이 죽고 백칠십사 명의 경찰관이 부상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난 칠월 미국 연방대법원은 대통령이 직무수행 중 행한 행위는 절대적 면책이라고 판결을 한 것입니다. 오호. 신평 변호사는 이 판결이 앞으로 있을지 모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선진국인지 아닌지는 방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이 판결을 아마 교훈 삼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구속에 대해서 옥살이를 하는 와중에 재판 과정에서 가짜뉴스가 다 드러났지만 박근혜 대통령을 도덕적으로 치명상을 입힌 보도들은 가짜뉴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과하는 언론도 정치인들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재심을 하면 다 드러날 것인데 억울하지만 안고 가겠다는 심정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항구를 하고 있어서 그렇지 불법 탄핵은 그동안 수많은 법조 세미나, 수사 등에 다 이미 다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향수를 못 잊고 또다시 이딴 짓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아까 왜 공수처, 검찰, 경찰 이런 사람이 내란하는 이, 이 용어를 함부로 나불거리지 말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사자성어 중에 법조인들이 자주 이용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삼인성호라는 것입니다. 세 사람이 짜면 거리에 범인이 나왔다는 거짓말도 꾸밀 수 있다는 뜻으로 근거 없는 말이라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곧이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공수처 오동운 처장, 검찰 비상계엄 특수부의 박세현 본부장, 경찰청 비상계엄 특수단의 우종수 단장, 기레기 언론들, 방송 패널들, 수계 현수막을 건 정당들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거야말로 삼인 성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엄연히 법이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하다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가해지는 이 가짜 여론 폭탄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수사기관이 여기에 대해서 단호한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기레기 언론들도 가짜에서 음모론, 카더라, 일방보도, 편향보도 이런 짓거리 멈추라고. 나라 망우는 일등 공신이 어떻게 제가 근무했던 언론이 됐다는 거, 이 쓰레기가 됐다는 거 너무나 화가 납니다. 그러나 좌파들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못 모르고 당했지만 이번에는 철저하게 정치인의 여론, 언론 전부 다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훗날 반드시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고 그 책임을 물을 겁니다. 따라서 공수처 오동운 처장, 검찰 비상계엄 특수본 박세현 본부장, 경찰청 비상계엄 특수단 우종수 단장, 기레기 언론들 방송 패널 조작된 여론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과연 내란죄가 성립되는지 여부를 먼저 더 따져보고 씹으라는 겁니다.
형법 제팔십칠 조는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한 폭동을 내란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국헌문란과 관련해서는 형법 제구십일 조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 헌법에 의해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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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을 일으킨 게 아니라 헌법에 의해 설치된 국가기관, 즉 검찰, 법원, 감사원, 방통위, 국방부, 총리, 대통령까지 민주당의 입법 폭거의 강압에 의한 탄핵으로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고 있으니, 심지어 국가기능을 마비시키고 있으니 정작 내란은 민주당과 야당이 아니겠습니까? 진짜 미쳐도 곱게 미치라고 했는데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전쟁이 터지면 모두 도망갈 인간들만 보이는데 이 나라 큰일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빨리 정신을 차리시고 부정선거 포렌식 빨리 끝내서 그걸 세상 만방에 다 까발리고 대한민국을 새로 청소하는 그런 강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재명의 그 책, 저, 뭐, 뭐, 앞선 방송 보여드렸지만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 대한민국 혁명하라. 차라리 이재명이한테 정권을, 정권을 넘겨주는 것보다 김정은한테 넘겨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김정은은 이유 없이 백 퍼센트 좌파들부터 먼저 처단할 것이니까요. 오죽하면 제가 이런 말까지 드리겠습니까? 이 나라 빨리 안정시켜야 합니다. 이대로 가면 좌파 쪽이든 우파 쪽이든 분명히 폭동이 일어납니다. 국민의 화가 머리 끝까지 도달해 있습니다. 제발 한때 권력을 누렸거나 한때 세비를 받아 쳐다셨거나 아니면 나라 봉급이라도 한두 푼이라도 받았던 인간들이라면, 그것도 아니면 얘기를 해야 돼요. 나름 엘리트라고 똥폼 잡는 인간들 나서십시오. 나라 이대로 두다가는 그들 나면 당신들도 전부 이야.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부로 삼인성우처럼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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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하다 보면 처음 듣는 국민들은 그냥 내란으로 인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나중에 내란이 아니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범죄자야. 이 책임 누가 질는지 앞으로 민사소송을 통해서라도 형사소송을 통해서라도 큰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절대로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죄 직권남용죄가 아니다. 이 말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